5번 볼게. 직각삼각형 ABC에서 DE는 각 변의 중점이고 AC 길이가 8이래요. 그럼 요 DE 길이 얼마야? 4지? 왜? 요 노란색 삼각형이랑 요 큰 삼각형 보면 몇 대 몇 닮음이야? 1대 2 닮음이잖아. 그럼 얘 대 얘가 1대 2겠지? 아, 그럼 요 D 길이는 4. 그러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하면서 공식 외웠던 거 있지? 아, DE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은 AE의 제곱 더하기 CD의 제곱이랑 어때? 같아. 그럼 DE의 제곱 16 더하기 AC의 제곱 64. 계산하면 얼마야? 80. 다음 6번 가로 세로 그림 길이가 3, 6인 직사각형 ABC를 각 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렸대요. 그럼 여기 이렇게 잘라보자. 응? 자르면 요 색칠한 부분이 뭐 넓이랑 똑같아? 그치? 이 직각삼각형 넓이랑 똑같지? 그치? 그 다음에 맞은편에 반대편에 요 색칠한 부분 넓이가 뭐랑 똑같아? 그치? 이 직각삼각형 넓이랑 똑같아. 그럼 둘 넓이의 합이니까 뭐랑 같을까? 그치? 이 직사각형 넓이랑 같겠네요. 그럼 얼마야? 18. 다음 8번 AB 길이가 3, AD 길이가 4인 직사각형인데 그럼 BD 길이 자동으로 5? 그치? 그 다음에 EF 길이를 구하래. 아, 그럼 내가 요 길이를 구해. 그러면 요 길이도 X겠지? 그치? 아, 그럼 X 길이를 구해서 EF 길이를 5에서 X 두 개를 빼준 게 EF의 길이겠네? 그럼 나 X만 구하면 되지. 그치? 근데 요 직각삼각형, 우리가 직각삼각형 닮은 공식 쓸 수 있는 삼각형이지? 그러면 X 길이 어떻게 구할까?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아, 그럼 9는 X 곱하기 5. 그럼 X 얼마야? 5분의 9. 그럼 EF 길이 구할 수 있겠지? 아, 그러면, 아이고, 5 마이너스 5분의 18이니까 5분의 25 마이너스 18? 그럼 정답은 5분의 7. EF 길이는 5분의 7.
9번 AB 길이가 24, BC가 30인 직사각형을 접었대요. 그럼 여기 30. 직각삼각형 피타 쓸 수 있겠지? 그럼 피타 쓰면 <laughs> 얼마야? 여기가 4대 5니까 여기 직각삼각형 3이겠네? 그럼 여기 길이 18이겠죠? 그치? 피타 쓰면 돼. 아, 됐어? 아, 그럼 저 길이가 18이야. 문제에서 뭐 구하래? 삼각형 ABE에 내접하는 원의 넓이를 구하래. 그치? 그럼 반지름 길이만 구하면 되겠지. 근데 요 반지름 길이는 요 길이, 요 길이 다 반지름 길이지? 그럼 우리 이거 R 어떻게 구했지? 2분의 18 더하기 24 마이너스 30. 그치? 계산하면 얼마야? 6? 아, 그럼 반지름이 6이니까 넓이는 파이 r제곱 36파이. 다음 10번. 원기둥의 최단거리 무조건 뭐해? 전개도 펼쳐야지. 그럼 펼치면 옆면 모양은 직사각형이고 밑면 이렇게 생겼겠지? 근데 얘는 두 바퀴를 돌았대. 여기서 만나지? 그럼 그림이 어떻게 생겨야 돼? 그치? 이렇게 생겨야 돼. 두 바퀴니까. 그러면 최단거리가 뭐야? 이 길이랑 이 길이를 더한 게 최단거리겠지. 그럼 높이가 10이고요. 밑면의 둘레가 12래. 그럼 얘가 12니까 요 길이가 12겠지. 아, 그러면 얘 길이를 구해서 두 배 해주면 되겠네. 그러면 요 길이 5겠죠? 직각. 그럼 여기 빗변 13, 여기도 13. 그럼 최단 거리는 26cm. 아, 센티미터 없네? 26.